저는 공릉동 꿈마을 여행단 대표를 맡고 있는 함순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공릉동에 참 많은 걸 갖고 있더라고요. 태릉과 강릉이 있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또 역사문화 코스가 하나 만들어지고 또 경춘선 숲길이 또 만들어지고 또 우리 공릉동의 자랑인 공동체가 또 저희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공동체를 또 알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또 스토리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지방에서 정말 절실하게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운영하고 싶고 또 교육적인 참여에서도 어떻게 지금 공릉동 이 청소년 센터에서 학교 밖에서 일어나는 청소년들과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은 또 공동체 코스를 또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요. 오는 분들의 그런 case by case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똑같은 코스도 없고요. 똑같은 해설도 없습니다. 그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에 저희가 초점을 맞춰서 하니까 우리 마을여행 선생님들은 언제나 긴장하고 탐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은 저희가 어르신하고 저희도 이렇게 요즘 해보는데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 마을에 오래 사신 분들하고도 또 마을의 새로운 모습을 좀 알려드리는 것도 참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사실 저도 시골에서 자랐는데 시골에 대한 어린 추억, 어릴 때 그 추억이 있잖아요. 청소년들은 지금 또 그 나름의 추억을 갖고 또 성장하겠지만 그 중에 한 일부분이라도 아, 우리 마을에 이렇게 마을을 위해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어른들이 있구나. 그런 추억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공릉동의 공동체 이런 일들이 계속 이루어진다면 그 청소년들이 커서 다시 공릉동에 또 정착하고 이렇게 좀 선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꿈을 꿔봅니다. 예. 마을 여행을 알고부터는 그 공릉동을 더 많이 그 이쁜 시선으로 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이렇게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본다고 할까? 그전에는 주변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제가 우리 가족하고 아이들 키우고 이러면서 그 살기 바빴다면 제일 큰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일단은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요. 또 이 공릉동에는 마음을 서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게 아마 제일 크게 이 공릉동을 지키고 있는 이유가 될 것 같아요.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으로 보는 그 모든 시선들을 조금만 다르게 보면 그 하나하나가 사실은 굉장히 소중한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좀 발견해 주는 그런 역할이 바로 우리 마을 여행이 아닐까 싶어요. 주변에 있는 것들 조금 더 이렇게 다르게 보면, 아, 이게 내 주변에 있어서 정말로 행복하구나, 소중한 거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여행을 저희가 또 꿈꾸고 있고요. 앞으로도 또 계속 제일 큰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소소한 일상들을 우리가 담아내는 것, 그런 역할이 바로 마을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